왜? 잔잔해서?
뭔가 해변을 더 넓게 쓸 수 있잖아. 여기는 앞에 요트 있고 공간 이거밖에 없는데.
날씨가 안 좋아.
사람 정말 많다.
뭐라고?
사람 엄청 많다.
여기 예쁘다. 귀엽고.
그치? 염소 염소 치즈.
염소 치즈는, 어, 여기 fresh 주스 파는 데인가 봐.
아, 미리 만들어 놓고 주는 거야? 얼어서.
아니, 믹스. 대박. Organic 샐러드 mix야.
어.
Organic들은 그게 제재로 좀 싼 것 같지 않아? 그치?
아, 아무래도 그렇지.
여기가 이런 과일 파는 데인가 봐. 우와. 그거 있어?
아?
아, 아, 요것도 있다.
가져가래.
가져가자. 내가 뗄게. Thank you. 나도 저거 사고 싶거든. 근데 어차피 저거 한국에 못 가져가.
아, 그치.
응.
가져갈 생각으로 사는 거야?
그럼 집에다 장식해놔야지. 먹어봐라.
예. 내가 먹어볼게.
뭘 찍어 먹을까? 좀 찍어 먹는 향이 있어.
날씨가 좋아. 카약도 빌려주네. 오늘 아침 일찍 가가지고 보건소에서 이제 코로나 검사를 받고 왔어요. 좀 기다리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한 1시간 좀 넘게 걸렸던 것 같고, 지금 방금은 담당 공무원 분께서 저한테 이제 필요한 구호물품은 아닌 것 같고 키트를 보내주셨거든요. 딱 보면은 이거는 제 생각에는 심심하지 말라고 이런 그 스크래치 하는 그런 이런 뭐지? 시간 때우기용 <laughs> 그런 놀이기구 같은 걸 주셨고, 여기에 자가격리 위생 키트가 들어있어요. 마스크랑 손소독제랑 그리고 체온계. 체온계가 그 자가격리 앱에서 매번 체온을 재더, 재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체온계를 주시는 것 같고, 이거는 이제 그런 살균 소독할 수 있는 거. 지금 아빠가 밖에 눈 온다고 알려줘가지고 봤는데 <gasps> 눈이 오고 있어요. 택배 택도 없고 무슨 물건인지도 모르겠는 거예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지금 그냥 보면은 이거 쇠고기 카레, 쇠고기 짜장, 그리고 비비고 육개장. 제가 어제 마켓컬리에서 포두부 야채말이라는 게 있어서 시켜봤어요. 다 말아져 있고요. 이렇게 소스까지 포함되어 있는데 일단은 그냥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호주에서 보낸 택배가 도착했는데 하, 진짜 <laughs> 정리할 엄두가 안 나네요. 일단 정리를 해야겠죠.